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꿀벌스토리입니다. 자, 드디어 베트남까지 손을 뻗게 되었네요. 네. 어, 관계사 하나 추가됐습니다. 제가 <laughs> 여기 관계사 하나 추가요 이렇게 부제를 만들어 놨어요. 에이치엘비의 관계사인 넥스트사이언스, 그리고 넥스트사이언스의 관계사인 나노젠 관련해서 오늘 기사가 하나 떴고, 그 기사에 힘입어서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음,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외에도 기사가 하나 더 있어요. 그, 음, 증권 발행 결과라고 해서 삼자 배정 유상증자 소식도 있고 하는데, 일단은, 일단은 어, 나노젠 관련 기사를 먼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칠일 장중입니다. 오늘 새로이 기사가 뜬 것은 이제 나노젠이 코로나십구 백신 임상을 시작한다는 뜻의 기사예요. 제목이에요. 베트남 최초의 자국 백신으로 부각을 받고 있다라는 뜻이 기사입니다. 열 시 이십이 분에 떴고요. 관련해서 넥스, 나노젠과 넥스트사이언스 그리고 에이치엘비의 관계를 기사로 쭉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하려고 이 시간 갖고 있는 겁니다. 최초 기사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이일 날 발생했습니다. 제목은 넥스트사이언스 베트남 바이오 업체 지분 삼 점 오육 퍼센트를 취득했다라는 제목이에요. 나노젠 주식 이백육십만 주를 팔십구억 원 정도에 취득을 했고 지분율은 삼 점 오육 퍼센트다. 베트남과 육억 삼천만 인구의 아세안 내 유일한 바이오시밀러 기업이다. 네, 그 나노젠이 일 차 투자는 팔백만 불이고요. 그 이제 팔십구억 정도 됐었던 것 같습니다. 진양곤 회장이 향후 나노젠 등기이사에 직접 참여할 예정이다. 단일 클론 항체를 개발하고 원재료 및 생산, 판매 프로세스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이다. 나노젠은 이천십이 년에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간염치료제 복제약을 개발 및 생산, 생산하는 데 성공했다. 베트남 전체 인구의 오 퍼센트 정도에 달하던 그 약 사백오십만 명, 베트남 인구가 일억 정도 되나봐요. 감염 보균율이 급감하게 되었다. 베트남 정부의 보건정책 및 바이오시밀러 제품 등록 그리고 승인 가이드라인을 보건복지부에 제시할 정도로, 직접 먼저 이렇게 업체에서 제시할 정도로 베트남에서는 정부의 신뢰를 받고 있는 업체라고 합니다. 베트남에서 가장 실력 있는 바이오 기업이다. 주 사업은 바이오시밀러 및 면역항암제 개발이다. 우리나라로 치면 셀트리온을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이피오, 즉 빈혈치료 및 항암 보조제, 그리고 인터페론, 인터페론을 주의 깊게 한번 보십시오. 인터페론 등 다섯 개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승인받아서 이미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중에 두 개의 제품은 미국 특허도 보유 중이라고 합니다. 이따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인슐린을 개발하는 데 성공해서 이천십구 년 삼월 임상 준비 중이다. 화학항암제 스물다섯 개 제품을 또 승인받았다. 이천십구 년 일 분기에 양산 계획이다. 인구 구천오백만 명인 베트남 의약품 시장 규모는 이천십칠 년 기준으로 약 육조 원에 달한다. 향후 오 년간 십 퍼센트 이상씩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된다 라고 합니다. 최근 복제에 성공한 옵디보와 여보이라는 약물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베트남 임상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하고 있겠죠. 단, 예, 그리고 이제 단디바이오와, 어, 단디바이오는 참고로 넥스트 사이언스에서, 넥스트 사이언스의 자회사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경상도, 경상도의 어떤 교수님께서 만드신 업체. 단디바이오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한다. 면역 증강제 상업화 등. 그리고 이제 한 달 정도 후에 이천십구 년 일월 십육일 기사입니다. 베트남의 셀트리온, 넥스트 사이언스의 이 대 주주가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넥스트 사이언스 나노젠 최대 주주인 호난 회장을 대상으로 백억 유증, 유상증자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백억이고 이 지분율이 이때 당시로 육 점 오삼 퍼센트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최근 분기보고서를 찾아봤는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삼일 최근에 나온 분기보고서에 보면 호난 회장이 등기 사내이사로 이렇게 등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분이 칠십팔만 육천백육십사 주 정도 가지고 계신다고 해요. 그리고 또 한 달 후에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일 기사입니다. 나노젠 호난 회장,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이 넥스트사이언스 이사로 선임되었다라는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삼일 기사고요. 나노젠의 호난 회장이 넥스트사이언스 유상증자 납입을 완료했다라는 기사입니다. 원래는 유월 달에 납입 예정이었는데 좀 미뤄졌다고 해요. 그래서 백억, 백억 원을 납입을 했고 육천삼백육십 원 평단이라고 합니다. 지금 넥스트사이언스가 오천 몇백 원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때 당시 이 기사가 뜰 때 당시에는 또 사천 몇백, 사천육백 원 정도 했었어요. 그래서 상당히 높은 가격에 유상증자를 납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올해부터 이제 기사를 또 봐야 돼요. 올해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이때 이제 코로나가 창출했 이렇게 퍼지고 있던 시기죠. 넥스트사이언스의 파트너사 나노젠이 신종 코로나 치료제로 주목받고 있다라는 제목입니다. 코로나 대체 치료제인 인터페론을 생산, 판매, 수출, 미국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업체이다. 아까 위에도 한번 나왔었죠. 제가 주의 깊게 보시라고 했었죠.
어, 일 세대 제품과 이 세대 제품이 있는데 기사에 좀 자세히 나와 있었어요. 근데 일단 피, 어, 주요한 내용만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 세대 제품인 페그 인터페론의 이론의, 아, 페그 인터페론의 미국 특허를 두 개 보유하고 있고요. 베트남 내수 및 동남아, 동남아 쪽으로 완제품이랑 원료의약품이죠. 에이피아이, 에이피아이를 수출하고 있는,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절대 작은 회사가 아닌 걸로 확인됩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일 나노젠이 베트남 정부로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독점 연구개발기관으로 선정됩니다. 동남아 국가연합 아세안, 못하네요. 아세안 내 유일한 바이오시밀러 기업의, 기업인 나노젠이 백신 연구개발기관으로 선정되었다. 개발 비용은 베트남 정부에서 지원을 받고 비임상시험은 베트남 위생역학연구소와 진행하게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달 전 기사예요. 이천이십 년 시월 팔일자 기사고요. 에이치엘비의 진양곤 회장이 넥스트사이언스의 지분을 매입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진양곤이 사십팔억, 그리고 두 자녀가 각각 삼억, 일억씩 매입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자 나온 뉴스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칠일 나노젠 코로나십구 백신 임상 시작이라는 제목이고요. 베트남 최초 자국 백신 부각된, 부각을 받고 있다라는 소식이고, 사람 대상 임상을 시작을 해, 할 거고요. 십 일부터 예정입니다. 십 일부터, 목요일부터 예정이고, 동물 대상으로 안정성과 효과 평가가 끝났고 일 차 접종은 십칠 일부터 예상된다고 합니다. 일주일 후 다음 주 목요일이죠. 보건부 장관인 응웬탄롱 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노젠만이 개발 중인 백신 중에서 동물평가를 종료받았고 행정력을 집중, 집중할 예정이며 관계기관 협력을 당부한다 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넥스트사이언스는 이 기사 내용이에요. <clears throat> 이천십팔 년 칠십사억 칠천오백만 원을 투자를 했고 나노젠 지분을 십 점 사 퍼센트 취득 중이다. 이때 제일 최초에 나왔던 기사랑은 약간 차이가 있어요. 이때는 팔십구억을 삼 점 오육 퍼센트라고 했었는데, 음, 여기에는 칠십사억 칠천오백만 원을 십 점 사 퍼센트 취득했다. 뭐 이런 기사가 있는데, 뭐 지분이나 뭐 그때는 주식 수가, 수가 좀 달랐을 수도 있고, 그리고 달러 환율도 좀 달랐을 수도 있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영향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기사로 봐야겠죠. 십 점 사 퍼센트를 취득해, 취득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시가총액이 십, 십 퍼센트짜리가 칠십, 칠십오억이니까 백 퍼센트로 하면 칠백오십억 정도밖에 안 되나요?
시가총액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나노젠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검색해 볼게요. 엔젠 이건가요? 이건 나스닥 상장사인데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나노젠 이건가? 음, 일단 뭐 주식은 좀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아, 이건 주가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주가나 뭐 시가총액 이런 걸 보면 그 기업의 규모를 좀 알 수 있으니까 좀 알아보고 싶은데 관련 자료를 좀 찾기 힘드네요. 그죠? 그건 좀 나중에 뭐 생방송 할 때라든지 뭐 그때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에이치엘비는 그래서 지금 십, 십만 원 넘어서 이 기사랑 뭐 여러가지 기사가 떴죠. 이 그 여러가지 기사에 힘입어서 칠 점 오육 퍼센트 상승 중이고요. 십만 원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경우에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경우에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지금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기록하고 있어요. 십이 점 삼 퍼센트 상승해서 삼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네, 오랜만에 이렇게 상승 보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을, 코스닥 지수를 견인하는 종목 중 하나, 하나인 그룹이기 때문에, 어, 에이치엘비 언젠가는 힘을 내줄 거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기사는 여기까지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